누가 안녕하세요. 에디터 뚜입니다. 네 태블릿을 구매하면서 다들 기타 액세서리들 많이들 살펴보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다들 필수로 살펴보시는 것이 바로 액정 보호 필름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액정 보호 필름을 구매하는 방식이 모두 같지는 않은데요. 아마 크게 두 가지 방법 정도로 나눠서 구매를 하실 겁니다. 한 가지는 화질을 포기하지 않고 단순 액정 파손을 막기 위한 보호필름을 선택하느냐. 다른 두 가지는 좋은 필기도구로 사용하기 위해 필기감을 늘리기 위한 보호필름을 선택하느냐. 전자의 경우 별 고민 없이 일반 액정 보호필름을 사면 그만이겠지만 후자의 경우 종이질감 액정 보호필름이라는 선택지 속에서 어, 필견이라든지 화질이라든지 아니면은 펜촉 마모도와 같은 이러한 이슈들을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이 큰 고민거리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이런 고민을 덜어드려 보기 위해서 시중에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종이질감 보호 필름 4종을 비교해보고 직접 사용해보면서 어떤 게 쓸만할지 써도 될것 같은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만 원을 훌쩍 넘지 않는 제품군 네 종입니다. 보다 많은 제품들이 있었지만 후기는 괜찮은 편이면서 광고가 적은 제품으로 최대한 골라봤습니다. 구성품은 네 제품 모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힐링쉴드 제품이 후면 필름을 제공한다는 것 외에는 모두 기본 필름 한 장과 기포 제거 주걱, 먼지 제거 스티커와 유분 제거를 위한 알코올 솜과 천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기존 보호 필름을 사용하면서 난 기스들입니다. 이런 상태가 심해지면서 필기와 넷플릭스 시청을 병행하기엔 확실히 힘들던데요. 어쨌든 필름을 제거하고 첫 번째 제품부터 붙여보겠습니다. 네 가지 제품 중 가장 저렴한 신지모루입니다. 아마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저렴한 제품군인데요. 부착 난이도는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필기감이었는데요. 생각보다 필기를 하면서 많이 뻑뻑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표면의 마찰 강도는 다른 제품들과 동일하게 뭐 3H 정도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종이 질감이라고 하기에는 사각거린다는 느낌보다는 두껍고 질긴 보호 필름 위에 필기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마 펜촉 마모를 줄이기 위해 이런 선택을 한것 같은데 오히려 필기감에는 좀더 좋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약간 좀더 부드럽게 코팅된 랩지 같은 곳에 필기를 한 느낌이었어요. 기타 옵션으로 반사 방지라는 옵션이 들어있는데요, 화면 번뜩임이 아예 없는 수준은 아니었으며 유분감으로 인한 레인보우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은 없었습니다. 화질 개선을 위해 노력했다곤 하나 원본 화질이나 일반 필름 화면에 비하면 많이 탁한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실상 화질을 포기하고 필기감 하나만 보고 가는 보호 필름인데 필기감 점수가 높지 않았기에 구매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힐링 실드입니다. 보호 필름 업계에선 굉장히 유명하고 많이 찾는 회사인데요. 동일 회사 제품 중 3만 원이 넘는 종이 질감 필름도 있었지만 필름 한 장에 3만 원이 넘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일반 힙 종이 질감 필름을 선택하였습니다. 후면 부착 필름이 한장더 들어있는 것이 특징이며, 부착 역시 다른 제품과 다르지 않게 어렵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필기감은 신지모루 제품보다는 덜 뻑뻑한 느낌이었으며, 좀 부드럽게 필기가 된다고 느꼈는데, 이래서 아 펜촉 마모도는 앞서 봤던 신지모루에 비해서는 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유의미한 펜촉 마모도를 보여줄 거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구요. 지문방지 필름이라고 하지만 약간의 유분감이 묻어나는 편이며 액정 투과율이 썩 좋지는 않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종이질감필름의 어쩔 수 없는 한계라는 것을 감안하면 그래도 나쁘진 않았는데요. 네임드 있는 회사의 제품이지만 엄청 만족스럽다 그렇진 않습니다. 가격대비해서 그래도 괜찮게 쓸 만한 편이고요. 그래도 믿고 써볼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큰맘 먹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엘레컴입니다. 일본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제품 부착할 때부터 썩 느낌이 좋진 않았습니다. 겉에 붙어있는 코팅이 부착을 아주 어렵게 만드는데요. 중간에 잘못부터 구겨질 위험성도 크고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붙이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상이한 편입니다. 기포를 빼는 과정에서 필름 자체에 손상이 갈 수도 있고 여러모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필름입니다. 펜촉 마모도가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제품인데요. 화면상으로는 전해지진 않지만 사각거림이 매우 심한 제품으로 종이에 쓰는 듯한 거친 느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드러운 A4용지가 아니라 뭐 약간 경도가 약한 사포라든지 뭐 갱지에 쓰는 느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이 좀 옅게 보이는 편인데요. 힐링쉴드 제품보다 화질 저하가 좀 심하게 느껴지는 편이었습니다. 사실 가격 자체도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종이 질감 필름 특유의 과한 사각거림을 좋아하시는 필기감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꽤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지만 패촉 마모드라든지 장기간 사용을 어, 염두에 두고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그닥 엄청 좋은 제품까지는 아닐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번째 제품은 k 입니다 회사명은 처음 듣는 곳이었는데요 저도 어, 후기와 평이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조금 거친 편이지만 필기감은 나쁘지 않았고요. 뭐 정확히 얘기하자면 힐링실드와 신지모로 뭐그 사이 어딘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하지만 화면에서 보이듯이 필름 부착 시 화질 저하와 색상 차이가 발생하는 점은 앞선 제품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종이 질감 특유의 탁함의 느낌이 강하지 않은 대신에 원본 화면과 색상 차이가 많이 다른 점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문이나 손자국 역시 많이 남는 편이고 화면 반사율 역시 꽤 있는 편입니다. 어, 가격적으로 착한 제품은 아닙니다. 만원 중반대의 제품이고요 그래도 네 제품 중에서는 가장 종이의 느낌에 가까운 느낌을 구현하려고 한 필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종적으로 종합적인 평점을 내겨보자면 아마 필기감면에서는 K-R과 헬링실드 그리고 엘레컴과 신지모르 순으로 평가가 매겨질 것 같고요. 그런데 물론 필기감이란 것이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화질 같은 경우 케이암과 헬리실드, 신지모르가 비슷한 느낌을 주며 엘레컴이 제일 안 좋았던 것으로 느껴집니다. 물론 어느 정도 느끼는 차이는 있겠지만 반사방지 처리가 되었다는 제품들의 경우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제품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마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우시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어, 그래도 처음 스마트패드를 구매를 하는 입장에서 이런 제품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어, 잠깐 짧은 기간 동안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사용이 봄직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모쪼록 구매를 하시면 있어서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뚜까.